양자. 기존 컴퓨터와는 비교조차 할수 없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차세대 핵심 기술. 바이오, 전기차, 에너지, AI 등 지금까지 역사를 장식한 테마들은 많았지만 무려 천조원, 양자 기술에 투자된 금액을 능가할 테마는 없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코스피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모든 기업의 가치를 더한 3천조원에 3분의 1을 차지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어째서 사람들은 양자기술에 주목하게 된 것일까요? 2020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관련주들 일제히 상승 2021년 세상에 없던 전기자동차 테슬라의 등장과 정부들의 파격적인 지원 덕분에 관련주 일제히 상승 2022년 청정에너지의 세계가 주목하며 기후위기 대응에 맞서기 위해 관련주 일제히 상승 2023년, 챗 GPT가 탄생하며, 5차 산업혁명 시대의 등장을 알리며, 관련주 일제히 상승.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테마들의 존재를 알고 있다는 건, 지금의 상태를 벗어나 쉽게 부자가 될수 있다는 환상 덕분이었습니다. 몬스터베버리지, 초기 100만원 투자시, 회수금 약 11억 6,690만원. 엔비디아, 초기 100만원 투자시, 회수금 약 37억 1,227만원. 이 모든 게 우리가 살아 숨쉬는 현재의 시간 속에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역사 속의 전설로 기억될 그 기회가 우리 눈앞에 다가왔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두 번째 불의 발견, 퀀텀 양자테마의 발견 지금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AI가 세상을 바꾸고 블록체인이 금융을 혁신하고 메타버스가 새로운 경제를 만들어내고 예전 방식으로는 더 이상 돈을 벌수 없는 시대가 왔습니다. 예전처럼 은행에 적금을 넣어 놓고 기다린다고 돈이 불어날까요? 아니면 예전처럼 안전한 주식만 사서 10년을 기다린다고 부자가 될까요? 아, 아니요. 세상의 속도가 너무 빨라졌거든요. 하지만 이 변화 속에 엄청난 기회들이 숨어있습니다. 이 변화를 빨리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대박을 치고 변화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도태되는 그런 시대. 여러분, 이 변화의 물결을 타보면 어떨까요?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경험도 물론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열린 마음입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알수 있습니다. 변화하는 시대에 맞는 새로운 투자 방식을 익혀서 기존의 틀을 깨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시대에 앞서가는 투자자가 되실 수 있도록 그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두번 다시 볼수 없는 세상을 뒤흔들었던 세계적인 테마의 수익률입니다. 왜 세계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하고 투자하지 않았을까 후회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전기차부터 메타버스, 그리고 AI까지 시대가 변할 때마다 보였던 천문학적인 수익들 왜 나는 잡지 못했을까 후회되시는 분들까지 투자를 하시면서 이 모든 기회를 놓치신 분들께 이 영상은 너무나 중요하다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부터 아니 앞으로 10년 뒤에 미래까지 책임질 역사적인 테마, 퀀텀, 양자컴퓨터 기술이 혁명을 위해 날아오를 준비를 모두 마쳤기 때문입니다 지금 양자컴퓨터 기술에 100% 집중해야 하는 이유 세계적인 대기업, 엔비디아, 테슬라, 구글, 삼성뿐만 아니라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미국과 중국까지 앞으로 5년 10년 그 이상으로 우리에게 천문학적인 수익을 선물해줄 테마에 비해 최소 수익률 100배 이상까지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Welcome to GTC! 모두의 기대와 관심을 받으며 그가 무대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미래 의 산업은 AI의 전쟁터가 될 것이라고. 어떤 기술들은 인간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었으며, 엔비디아의 양자 전쟁 참여는 전 세계가 주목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심지어 엔비디아는 올해 가속 양자 연구소를 설립할 계획이며 구글은 윌로우칩 개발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양자 컴퓨터에 이렇게 주목하는 이유가 뭘까요? 단결奋斗，朝着建成科技强国的宏伟目标奋勇前进。 지금 중국이 원하는 건 적수가 없는 첨단 기술의 강대국이 되는 것. 올해 3월엔 100억 큐비트를 탑재한 시제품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양자 컴퓨터 춘추 전국 시대. 미국은 국가 안보 등에 있어 양자 기술의 파급력을 인식하고 투자를 서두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난 2018년도부터 법안을 제정해 투자 범위를 전방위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의 대규모 육성, 양자 기술에 투자하고 있는 금액만 보더라도 강력한 존재감은 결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 양자 연구 시설부터 산업 클러스터까지 정부들의 파격적인 지원 덕분인지 대기업들도 대규모 투자의 결실을 맺기 위해 발전을 멈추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 목표는 압도적인 첨단 기술 선두국이 되겠다는 게 분명하죠. 세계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노벨상 역치 이 양자 기술을 피해갈 수는 없었는데, 2차 양자 혁명 시대를 알리는 기술을 개발해 당당히 그 무대를 차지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 세상의 규칙에 익숙해져서 인간의 눈으로 볼수 없었던 자연의 형상, 우리가 알고 있는 또 다른 세상의 모습. 양자 컴퓨터 기술은 진화적, 현명적인 수준을 넘어선 사회의 모든 기반을 다 배제시킨 다음 새롭게 일으킨 기술이라고 설명됩니다. 기존의 컴퓨터는 0과 1두 개의 숫자로 만들어서 처리하는데 우리는 이걸 비트라고 표현하고 우리가 어떤 명령어를 입력하면 각 문자마다 부여된 코드를 분해해 약속한 숫자에 대응시키는데 이때 0과 1로 구성된 이진법을 활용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양자 컴퓨터는 어떨까요? 일반 컴퓨터와 달리 비트를 사용하는 것이 아닌 0이면서 동시에 1인 큐비트를 사용합니다. 이때 큐비트 여러 개를 연결해서 GPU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쉽게 설명한다면 복잡한 미로를 계산해 경로를 풀어갈 때 일반 컴퓨터는 경로를 하나씩 시도해 얼마나 빨리 많은 시도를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양자 컴퓨터는 수많은 경로를 동시에 계산합니다. 중첩 상태의 QPU를 사용한다는 건 이렇게 전혀 다른 접근방식을 뜻하죠. 일전의 비트체계와는 처리능력을 비교할 수도 없습니다. 오랜 시간 달탐사를 준비했던 인류에게 전 우주를 동시에 들여다볼 수 있는 꿈의 기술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당연하듯 금융시장에서도 모습을 드러내는데 당장 올해 양자컴퓨터 관련된 자산들이 보여줬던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양자기술의 가치를 입증하기엔 충분했는데 구구의 윌로우 칩과 엔비디아의 디지스 컨텐 시스템, 미국 정부의 100억 달러 투자가 뒷받침했으며, 과거의 그 어떤 기술과 투자보다 방대한 금액을 요구합니다. 새로운 기술에 대한 지식 부족, 투자금이 없다는 자신감의 타협, 이미 양자 기술과 관련된 주식들은 3개월 만에 수천 수만 퍼센트까지 올랐다는 확실한 증거와 그를 증명하듯 폭등해버린 도미넌스까지 AI가 처음 세상에 모습을 드러냈을 때. 그와 연관된 코인들의 상승률입니다. 새로운 기술 테마가 부상할 때 관련 코인들이 동반 상승하고, 그리고 지금의 양자 컴퓨터가 우리에게 수천, 수만 배의 수익을 안겨줄 새로운 테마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의료 분야에선 암 치료제, 치매 치료제 개발이 몇십 년에서 몇 개월로 단축, 금융 분야에선 주식 시장 예측과 리스크 관리가 실시간으로 가능하게 되고, 인공지능 분야에선 챗 GPT 보다 훨씬 똑똑한 AI가 등장하게 되겠죠. 즉 앞으로 발전하는 양자 시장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고 앞으로는 더욱 더 다양한 곳에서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쏟아져 나오는 걸 사람 자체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바로 양자 기술 개발이 멈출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무서운 속도로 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대기업과 투자 기관, 모든 나라들까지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것. 확실한 미래 가치까지 결코 놓칠 수 없는 테마가 되는 것이죠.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저이 어, 좋아요, 어, 저이 좋아요 때문에 좋은 정보 공유하고 있는 거 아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세상이 주목하고 열광하는 양자 관련 종목 두 가지 공개하겠습니다. 많이 보실 필요 없이 딱두 가지로 설명 가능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바로 아이온큐인데요. 매해 매출이 두배씩 성장하고 있는 괴물 같은 기업이라 평가받고 있습니다. 매해 3분기 시즌만 다가오면 전년동기 대비 항상 100%가 넘는 성장력을 보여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군사력으로 잘 알려진 미 공군이 주 고객층이 되겠습니다. 우리 현대자동차와 협력 후 자율주행을 개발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에어버스와 아마존 AWS 바켓 개발까지 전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사업들의 모든 간섭과 인공 큐비트 대신 실제 원자를 사용해 안정적이고 에러가 적은 큐비트를 생성해낸다는 현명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온에서 작동이 가능하며 매 시제품마다 계산식이 두 배로 확장. 2030년까지 8만 큐비트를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실제 눈에 보이는 데이터로는 가히 빅테크 기업을 능가한다고 볼수 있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약 70달러. 폭발적인 성장이 예측되는 만큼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찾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두 번째 종목입니다. 오늘 방송은 지금 공개할 이 e 코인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고 해도 무방할 만큼 5차 산업 시대 양자 컴퓨터와 성장하는 양자 기술을 기반으로 태어난 이 종목은 초전도 회로를 이용한 양자 컴퓨터 제작으로 전 세계 대기업들과 움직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온트랩 순수 원자를 사용하던 기존의 방식을 버리고 자사만의 특별한 게이트 방법을 활용해 타사들보다 1000배 빠른 기술을 선보이고 있고 전 세계 최초로 양자 파운드리를 설립해 엔비디아의 파운드리를 벌써 뛰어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체 설계, 자체 생산 등 품질, 성능, 일정까지 완벽히 통제해 제 2의 코카콜라를 넘어 클라우드 통합을 위해 움직이고 있는데 현재 이 기술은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에서 탐내고 있을 만큼 하이브리드적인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밸류에이션 무려 1,796배. 1999년도에 엔비디아를 놓치셨다면 이번만큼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폭발적인 수익과 압도적인 속도 전례없던 수지통합기술 미래인프라기술의 선점 2026년 가장 큰 수혜를 볼 종목으로 전문가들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종목을 구독자, 시청자님들에게 모두 공유해드릴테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바이오, 전기차 에너지, AI를 넘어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 많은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해당 종목 이름, 과연 무엇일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죠? 저한테 양자 두 글자 보내시면 스팸으로 등록된 번호인지 해당 프로그램을 통해서 모두 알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양자. 두 글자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보내주시면 절차상 검증 후 폭등 예측 종목 공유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화면이 작아서 잘안 보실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8450-6775번 양자 두 글자 보내시면 됩니다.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절대로 금전 요구를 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폭등 예측 종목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재밌게 시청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전기차, 메타버스, AI 등셀수 없이 많은 기회들을 놓쳤고 순간의 선택 앞에 많은 피해를 봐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제대로 된 정보를 무장해서 새로운 시대의 흐름에 올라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강신우였습니다.